것을 희생해서 그 천국 복음을 소유하게 되는 그 과정을 오늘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것이 소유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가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44절 말씀에 보면 밭에 감추어진 보화에 대해서 보화를 발견한 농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어진 보화와 같다고 했습니다. 천국이 감추어진 보화라고 했어요. 천국의 귀함을 보화라는 말은 귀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천국이 귀하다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죠. 천국의 귀함을 나타내기 위해서 밭에 감추인 보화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냥 귀한 것이 아니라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사서 그 보화를 얻기를 원하는 농부의 심정을, 농부의 감격과 기쁨을 나타내는 비교할 수 없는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뭐 그냥 보통 밭에서 매일 일하는 밭에서 무슨 보화를 발견할 수 있느냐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그러나 성지에는 말이죠, 전쟁이 많았죠. 전쟁이 수백 년을, 수천 년을 통해서 전쟁이 일어나고 빼앗기고 적군이 들어오고 보화를 훔쳐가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많았죠. 그런데 아마도 어떤 사람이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자기가 가진 귀한 보화를 다 상자에 넣어서 밭 깊숙이다가 사람들이 의심하지 않는 그저 밭대기에다가 깊이 숨겨놓았던 그런 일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이 농부는 매일 일하는 밭에서 평소와 같이 늘 일해왔지만은 뭐 일 열심히 해봐야 잘 되면 그저 먹을 것이 나오는 정도, 그런 평범한 밭에서 보화상자를 발견한 거예요. 예, 보화상자를 발견한 거예요. 얼마 전에 북가주에 있는 티브롤이라는 어떤 마을에 어떤 부부가 있었는데 오랫동안 살고 있던 집에서 뒤뜰에서 말이죠, 보화 항아리를 발견했어요. 황금 화폐의 항아리를 발견했어요. 매일 살던 그 집, 오랫동안 살던 그 집, 평범한 그 집에서 어느 날 갑자기 가장 귀한 황금 금화 항아리를 발견한 거예요. 마치 얼마나 그 황금 금화가 얼마나 가치가 있었냐면 수천만 달러어치나 되는 많은 금화를 발견한 거예요. 예. 우리가 늘 듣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늘 듣는 말씀이지만은 오늘 말씀 가운데서 천국 복음의 귀한 보화를 발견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본문의 비유에서와 같이 천국 복음은 숨겨진 보화입니다. 깨닫기 전에는 비밀스럽게 감추어진 보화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뜻 가운데서 숨겨진 비밀을 알게 됩니다. 예. 이 농부가 보화를 발견했을 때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천국 복음을 깨닫게 될 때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진실로 넘치는 기쁨을 맛볼 수 있겠죠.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3장 8절 말씀에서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내가 가진 그 외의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려도 괜찮다고 그랬어요. 내가 가진 모든 것을, 그 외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고 했습니다. 얼마나 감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한 것이 기쁜 일이었던지, 모든 것을, 그 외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고 그랬어요. 배설물은 이 땅에서 가장 하찮은 존재가 아닙니까? 예. 이 농부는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44절에 나오는 이 농부는 땅을 소유하지 못한 가난한 농부였어요. 아마도 현재 농사 짓고 있는 땅도 빌려서 농사 짓고 있었을 줄 믿습니다. 소작농이라고 하죠. 농사를 지어가지고 열심히 1년 동안 일해서 수확을 거두어서 많은 부분을 주인에게 주어야 되는, 또 자기가 겨우 먹고 살 수 있는 그 정도의 양이 나오겠죠. 또 내년을 위해서 씨앗을 예비해야 되는 그런 참 어려운 형편에 있는 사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농부의 삶이 사실은 우리의 삶이에요. 우리의 삶.
우리는 열심히 일하지만 결국 우리는 어려운 가운데서 살고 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 농부가 보화를 발견한 거예요. 이와 같이 우리의 무미건조한 어려운 삶 가운데서도 천국 보화를 발견하면 얼마나 감격스럽고 기쁨이 넘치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농부가 보화를 발견하자 다시 숨겼다고 합니다. 다시 숨겼다고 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정직하지 못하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비유는 보화의 정식 주인이 누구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보화를 발견한 감격과 그 보화를 소유하고자 하는 농부의 기쁨과 감격을 이야기, 희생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농부는 보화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농부는 그 보화를, 귀한 보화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투자하지 않습니까? 예. 사실상 현재 그 밭 주인도 보화의 진정한 주인이 아니에요. 보화의 진정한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누가 그 정식 법적인 보화의 주인이다 말할 수 없어요. 농부도 그 사실을 아는 거죠. 예. 농부는 보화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산 사실을 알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왜 별 가치가 없는 그 땅을 그렇게 재산을 들여서 모든 것을 다 투자해서 사느냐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러나 농부는 생각이 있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거기에 보화를 발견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예. 우리의 삶이 말이죠. 때로는 어렵기도 하지만 어려운 가운데서도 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가? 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는가? 이것을 이해하는 사람은 오직 천국을 마음에 소유한 사람만 알 수 있는 거예요. 천국은 자신이 먼저 소유하는 거예요. 천국은 먼저 자신이 소유하는 거예요. 남에게 양보할 수 없는 거예요. 농부가 보화를 발견하고 남에게 그 보화를 양보할 수 없는 거예요. 예, 양보를 어떻게 합니까? 할 수 없죠. 천국 복음은 그 가치를 알게 될 때 남에게 양보를 할 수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농부는 모든 것을 다 팔아서 보화를 사기 위해서 그 하잘것없는 그 밭을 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천국 복음을 깨닫고 천국 복음을 소유하기 위해서 모든 희생을 감수하는 귀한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45절에서부터 46절 말씀에 보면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사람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다고 했어요. 예. 천국을 진주 장사에 비유했습니다. 진정한 진주 장사는 좋은 진주를 구하기 위해서 모든 시간과 정성을 다 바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모든 시간과 정성을 들여서 좋은 진주를 얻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이 좋은 진주 장사가 아니겠습니까? 왜요? 이 사람은 진주의 아름다움과 진주의 진정한 가치를 알기 때문에 그래요. 예. 천국의 진정한 가치와 영원성을 알게 될 때 우리는 모든 정성을 다 바쳐서 천국을 사모하게 됩니다. 천국을 사모하게 됩니다. 진정한 구도자는 천국을 얻기 위해서 우리 중고등부의 학생들입니다. 진정한 구도자는 천국을 알고자 모든 노력을 다하는 사람입니다. 천국을 아는데 우선순위를 두고 집중하여 애씁니다. 수많은 구도자들이 천국을 알기 위해서, 천국 복음을 알기 위해서 모든 것을 버리고 희생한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천국 복음은 진가를 발견하는, 진리를 발견하는 일에 모든 노력을 집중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진정한 구도자라면 천국 복음을 아는 일에 가장 우선권을 두는 사람들이에요. 진주 장사와 같이 좋은 진주를 구하기 위해서 정성을 다하고 시간을 소비하고 모든 것을 다 바치는 사람과 같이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에 보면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랬어요. 예. 이것이 진정한 구도자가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천국 복음을 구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어요. 예. 46절 말씀에 보니까 이 진주 장사는 그 정성에 보답되어서 보응해서 가장 귀한 진주를 발견했어요. 가장 진주를 발견했어요. 농부가 보화를 발견한 것 같이 진주 장사가 가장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진주를 발견했어요. 예. 이 진주 장사는 남에게 이 가장 귀한 진주를 빼앗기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이 진주 장사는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았어요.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진정한 값어치 있는 귀한 진주를 샀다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진실로 천국을 발견한 사람은, 천국 복음을 발견한 사람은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서 세상의 모든 것을 다 팔아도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서 다 팔고 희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931년에 미국에 어떤 신앙 좋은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당시는 1931년이라 그러면 역사를 아시는 분은 미국의 경제공황의 시대였죠. 얼마나 경제가 어려웠습니까? 그래서 이 청년도 대학을 다니다가 학비가 없어서 중퇴를 했어요. 학교를 졸업하고 뉴욕의 보험회사에 취직을 했어요. 취직해서 일하는데 월급이 쥐꼬리만큼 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성가대를 했기 때문에 어느 날 미국 MBC 방송에서, 라디오 방송에서 노래자랑 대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노래자랑에 나갔습니다. 노래자랑에 나갔었는데 노래를 얼마나 잘했던지 많은 사람들이 칭찬을 하면서 당신 우리 MBC 방송에서 정규 출연을 해주세요. 정규 출연을 하고 월급도 많이 주겠습니다. 지금까지보다 훨씬 더 보험회사에서 받는 월급보다 더 많이 주겠습니다.
경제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한순간에 명예도 얻게 되었고 또 인기까지 얻게 되는 참 놀랄만한 일이 일어났어요. 예. 이때 이 청년에게 어머님이 말이죠, 성시 하나를 선물했습니다. 그 성시가 어떤 성시입니까? 밀러 씨가 쓴 성시인데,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2절 말씀에 보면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뺏지 못해. 예, 후렴 3절 말씀에 보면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마음 내 마음 변치 않아.
아멘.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밀러 씨가 작사한 찬송시입니다. 이 시를 받고 이 청년은 이 찬송시에 작곡을 했어요. 작곡을 했는 게 오늘 우리가 부르게 될 94작의 찬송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평생 복음 성가만을 부르겠다고 약속하게 되었어요. MBC의 엄청난 contract을 거절하고 평생 복음 성가만을 부르는 귀한 사람이 되었어요. 1947년 이 사람이 빌리 그레함 Crusade의 복음 성가 가수로 pick up이 됐어요. 예. 이 사람이 바로 조지 베벌리 쉬라는 사람입니다. 예. 얼마나 귀한 분이죠. 예. 얼마 전에 돌아가셨지만은 귀한 진주 장사가 귀한 진주를 발견해서 모든 것을 다 팔고 진주를 산 것 같이, 농부가, 가난한 농부가 보화를 발견해서 그 밭을 사기, 그 보화를 얻기 위해서 모든 재산을 다 판 것 같이 이 조지 베벌리 쉬는 그 귀한 MBC 라디오의 제안을 거절하고 복음 성가만을 부르는 귀한 복음 성가 가수가 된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47절에서부터 50절 말씀에는 그 진주 장사와 밭에서 보화 상자를 발견한 그 농부의 진정한 평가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물의 비유를 통해서 진정한 평가를 나타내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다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천국은 그물과 같다. 여기서 그물이라는 말은 보통 그물과는 틀려요. 보통 그물과는 틀립니다. 마태복음 4장 18절이나 19절에서 나오는 시몬 베드로와 안드레가 그물을 던져서 고기를 잡는 그런 그물과는 틀려요. 여기에서 말하는 그물이라는 것은 오늘날 저인망 그물의 원리를 적용한 거예요. 최소한도 두 배를 사용하는 그물이에요. 큰 그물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쓰는 단어는 싸게네라는 헬라어 원어를 가진다. 저인망 그물과 같은 원리를 가졌어요. 그래서 최소한 두 배가 그 그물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고기를 다 모아가지고 그 그물 속에는 모든 고기를 다 잡는 거예요. 모든 고기를 다 잡는 거예요. 그런데 고기를 잡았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옵니까? 잡힌 고기 중에는 쓸모 있는 고기도 있고 버려야 될 고기도 있어요. 예. 쓸모 있는 고기는 그릇에 담고 못 쓸모 없는 고기는 다 버린다고 했어요. 버림을 당한다고 했어요. 예. 어부가 고기를 고르는 그와 같이 세상 끝날에 우리 주님께서 심판하실 그날에 진정한 천국 복음의 비밀을 소유한 사람과 천국 복음의 비밀을 소유하지 못한 사람의 차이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천사들이 진짜와 가짜를 구분한다고 성경 말씀에서 증거하고 있어요. 우리 마태복음 22장 10절에서부터 14절 말씀까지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2장 10절에서부터 14절 말씀까지 우리 다 같이 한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찾으신 줄 알고 마태복음 22장 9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9절 말씀 읽을 테니 여러분들 10절 읽어주세요. 네 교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달려나가 약한 자와 풍성한 자와 만나는 대로 모두에게 이르기를 혼인잔치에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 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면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받은 자는 적으니라.
예. 오늘 혼인잔치의 비유는 왕이 혼인잔치를 배설하고는 많은 사람들을 초청했어요. 많은 사람. 그래서 거리에 나가서 있는 사람을 다 초대했어요. 다 초대했는데 준비된 사람도 오고 준비되지 않은 사람도 왔어요. 그런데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왔을 때에 예복을 입지 않는 사람이 있었어요. 준비되지 않은 사람이 있었어요. 천국 복음을 소유하지 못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은 오늘 말씀에 보니까 슬피 울며 이를 갈며 밖에 내어 던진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물에 비유해서도 그물을 쳐서 고기를 다 잡았어요. 고기를 애써서 잡았지만 그러나 그 잡힌 고기 중에서 쓸데없는 것은, 먹지 못할 고기는 다 버리는 거예요. 길에 밟힐 수밖에 없어요. 귀한 고기는 주인이 말이죠, 귀하게 쓰는 그런 귀한 고기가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오늘 우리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먼저 천국 복음의 비밀을 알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는 사실과, 천국 복음을 발견했을 때에 모든 것을 희생하고서라도 그 복음을 소유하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이 되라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 가운데서 크게 깨달아야 되겠어요. 우리가 이 세상의 삶이 어렵지요. 누구나 다 어렵습니다. 어렵지만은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천국 복음의 비밀을 가르쳐 줄 때, 그 비밀을 깨달을 때에 모든 것을 다 투자해서 천국 복음의 비밀을 소유해야 되겠어요. 귀한 비밀을 소유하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